출애굽기 17장 11절 12절을 읽겠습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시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아멘, 할렐루야. 제가 산산기도를 올라왔습니다. 올라와서 출애굽기 17장 11절 12절 말씀을 선포했고요. 모세가 산에서 기도할 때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들고 이제 기도하는 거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그래서 기도는 쉬는 죄를 범하지 말라 그랬죠. 기도하라는 겁니다. 지금은 자다가 깰 때고 기도할 때입니다. 여러분, 물론 기도 많이들 하십니다. 지금 코로나를 위해서, 또 미세먼지, 나라 민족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기도할 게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기도하러 산에 올라와서 말씀을 전하고 코로나 위해서 선포합니다. 예수님이 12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라, 병을 고쳐라, 약한 자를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마태복음 10장 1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성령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안에 임하였느니라. 마태복음 12장 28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을 주는 더러운 귀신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서울 지역에서 떠나 갈지어다. 경기도 지역에서 떠나 갈지어다. 강원도 지역에서 떠나 갈지어다. 충청남북도 지역에서 떠나 갈지어다. 전라남북도 지역에서 떠나 갈지어다. 경상남북도에서 떠나 갈지어다. 제주도 지역에서 떠나 갈지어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을 주는 더러운 귀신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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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나 확산은 예수님의 보혈로 소멸되고 종식될지어다. 끝나고 정상화돼서 곳곳에 지금 3,000명씩 코로나가 나오고 있기에 병원 지역에서 코로나 확산으로 중증 환자 여러분들 모두 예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코로나 전염병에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갈지어다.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 즉 나리라. 모두 치료의 기적이 일어날 걸 믿습니다. 하나님, 코로나에서 이제 자유함을 얻고 치료의 기적과 코로나 확산을 멈춰주시고 종식되는 기적이 일어나게 주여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종식되고 예수의 피를 뿌리고 발라서 덮어서 깨끗하게 코로나 멈추고 정상화되는 기적이 일어날 걸 믿고 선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